오늘은 여러분께 완전히 충격적인 신형 SUV 경험을 선사할 2026년형 현대 싼타페 완전 신형을 리뷰합니다. 로켓, 이게 진짜 SUV야 라는 감탄사가 나올 정도로 패밀리, 여행, 럭셔리, 안전까지 모두 잡았습니다. 지금까지 경험하지 못한 신세대 SUV 위험 함께 확인해볼까요? 이 영상에서는 디자인, 실내, 성능, 안전, 가격까지 모든 것을 세밀하게 분석합니다. 익스테리어 2026 싼타페는 강렬하고 세련된 존재감을 보여주는 SUV입니다. 전면부, 대형 cascade 그릴과 LED 헤드라이트가 눈길을 단번에 사로잡습니다. 주간주행등 DRL까지 완벽히 통합되어 강렬한 인상을 제공합니다. 측면부, 단단한 shoulder line과 볼륨감 있는 휠 아치, 넓은 도어 면적이 균형 잡힌 SUV 비율을 완성합니다. 0.19에서 21인치 휠 옵션을 스포티하면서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며 SUV 위 존재감을 극대화합니다. 후면부, 날렵한 rear lamp와 크롬 디테일이 고급감을 강조하고 범퍼와 머플러 디자인이 역동적입니다. 컬러, 타이타늄 그레이, 팬텀 블랙, 화이트 펄, 선셋 레드 등 고급 메탈릭 컬러 조합은 어느 각도에서도 프리미엄 SUV 느낌을 제공합니다. 충격 포인트, 와, 이 디자인 완전히 차별화됐다. 디테일, 전면 그릴의 텍스처, LED 라이트의 정교함, 크롬 장식, roof rack, 사이드 미러 디자인까지 모두 섬세하게 다듬어졌습니다. 도심 주행과 오프로드 환경 모두에서 존재감을 잃지 않는 디자인. 인테리어, 실내는 리무진급 고급감이 느껴집니다. 대시보드 ampersand 센터 콘솔, 12.3인치 디지털 계기판과 12.3인치 인포테인먼트 스크린이 완벽하게 통합되어 직관적 UI와 터치감으로 운전자가 바로 적응할 수 있습니다. 시트, 1열, 2열, 3열 모두 넉넉하며 옵션에 따라 2열 캡틴 시트 제공. 프리미엄 나파 가죽과 정교한 stitching 디테일은 앉는 순간 럭셔리 경험을 제공합니다. 조명, blue ambient light와 미세 조명 포인트가 실내 곡선과 디테일을 강조하며 낮, 밤 모두 세련된 느낌을 연출합니다. 편의 기능, 열선, 통풍, 마사지 시트, 다중 USB 포트, 무선 충전, 프리미엄 보스 오디오 시스템, 헤드업 디스플레이, 무선 소프트웨어 업데이트까지 포함. 공간감, 성인 7명이 충분히 탑승 가능하며 3열도 성인 탑승 적합. 수납 공간 넉넉, 컵홀더, 수납함, 트렁크 확장까지 실용성 극대화. 충격 포인트, 이 안에 들어가면 그냥 앉아만 있어도 힐링된다. 특수기능, 2열 시트 각도 조절, 무선 이어폰 충전 기능, 개별 공조 시스템으로 장거리 여행에도 편안함 극대화. 퍼포먼스, 엔진, 2.5L 터보 가솔린, 최고 출력 277마력, 토크, 하이브리드 모델은 효율과 출력 극대화. 변속기, 기존 DCT 대신 8단 토르크 컨버터 자동 변속기 적용, 부드럽고 안정적 주행감. AWD 옵션, 사륜구동으로 험로, 눈길, 비포장 도로까지 안정적 주행 제공. 서스펜션, multi-link 후륜 서스펜션과 전륜 맥퍼슨 strut으로 승차감 최적화. 주행 경험, 도심, 고속도로, 장거리 가족 여행 모두 커버. 연비, 가솔린 기준 약 리터당 1017km 가능. 충격 포인트, 가속할 때 SUV가 이렇게 smooth할 수 있다고. 특수기능, 드라이브 모드 선택, 스포츠, 에코, 컴포트, 터레인, 노면 상황에 따라 최적화된 주행 경험 제공. SAFETY Features, 현대 스마트센스 기본 또는 옵션 제공, 전방 충돌 경고 및 자동 긴급 제동, 차량, 보행자, 자전거 감지 포함, 차선 유지 보조, 사각지대 모니터, 후측방 경보, 후방 교차 충돌 경보, adaptive cruise control, 360도 surround view, 후석 알람 시스템 등 가족 안전 최적화. 편의 기능, 헤드업 디스플레이, 전동 시트, 스마트키, 원격 시동, 음성 제어, 차량 내 와이파이, OTA 업데이트, 앱 연동 차량 제어 기능 탑재. 충격 포인트, 이 정도 안전 장치면 마음 놓고 장거리 여행 가능. 특수기능, 충돌 시 자동 브레이킹, 후방 주차 보조, 교차로 안전 감지, 첨단 레이더 및 카메라 시스템으로 최고 수준 안전 제공. 기본 trim, 약 34달러, 8만 46, 000. 최고 trim, 칼리그래피, 약 US 달러 48,000에서 50,250. 하이브리드 모델 옵션 추가 시 가격 변동 가능. 한국 또는 해외 시장에서는 세금, 옵션, 수입 비용으로 실제 가격 변동. 충격 포인트, 가격 대비 기능, 정말 놀라운 가성비. 특수 옵션, 프리미엄 오디오, roof rack, 헤드업 디스플레이, 스마트 주차 시스템 등 선택 가능. 결론, 2026 산타페는 family SUV, 럭셔리, 실용성의 완벽한 조화. 강력한 파워, 부드러운 변속, 넓은 실내, 첨단 안전 기능, 프리미엄 인테리어, 거의 모든 요소 갖춘 SUV. 패밀리, 장거리 여행, 도심 운전, 비즈니스까지 완벽 커버. 깜짝 놀란 얼굴. 오늘 소개할 차량은 단순한 SUV가 아닙니다. 바로 2026 Genesis GV80, luxury SUV 끝판왕, 기술과 디자인의 혁신, 그리고 퍼포먼스의 정점. BMW, 벤츠, 아우디까지 긴장하게 만드는 차량이 바로 여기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GV80의 익스테리어, 인테리어, 퍼포먼스, 안전 기능, 가격까지 모든 디테일을 깊이 파헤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단순 리뷰가 아니라 완전히 몰입할 수 있는 초호화 경험을 선사합니다.
익스테리어 GV80 전면을 보면 누구나 감탄을 금치 못합니다. 가장 눈에 띄는 것은 바로 롤스로이스 스타일 대형 그릴, 크롬 수직바 디자인으로 SUV임에도 불구하고 세단과 맞먹는 고급스러움을 자랑합니다. Umber gold satin 컬러는 햇빛과 쇼룸 조명 아래서 광택과 oily한 반사로 시선을 압도하며 luxury SUV 존재감을 극대화합니다. 측면 라인은 부드럽고 우아하면서도 SUV 특유의 단단한 힘과 날렵한 실루엣을 함께 보여줍니다. 22인치 럭셔리 휠과 LED 헤드라이트, 그리고 후면까지 이어지는 강렬한 디자인 라인은 한눈에 프리미엄 SUV임을 말해줍니다. 놀라운 점은 모든 디자인 요소가 공기역학적으로 완벽하게 설계되어 있어 고속 주행 시에도 안정적이고 민첩한 움직임을 제공합니다. 후면은 LED tail lamp와 크롬 장식으로 마무리되어 SUV지만 고급 세단의 우아함과 강렬함을 동시에 느낄 수 있습니다. 인테리어, 실내는 말 그대로 왕실급 VIP 라운지입니다. 비명 지르는 얼굴, 크림 컬러 가죽과 정교한 퀼팅 시트, 최고급 목재와 알루미늄 trim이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며 손끝에서 느껴지는 촉감은 최고급입니다. 전면 대시보드는 거대한 곡선형 디지털 디스플레이로 운전자에게 필요한 모든 정보와 엔터테인먼트를 직관적으로 제공합니다. 각종 버튼과 컨트롤은 미래지향적이고 깔끔하게 설계되어 운전 중에도 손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앞좌석은 마치 VIP 라운지처럼 안락하며 후석은 리클라이닝 시트, 크리스탈 컵홀더, 개별 공조 시스템까지 갖춘 프리미엄 공간입니다. 360도 ambient LED 조명은 차량 내부 분위기를 극적으로 바꾸며 soft gold 톤과 크림 컬러의 조화는 럭셔리 경험을 극대화합니다. 센터 콘솔은 high glossy 마감과 금속 느낌의 디테일로 완벽한 고급감을 자랑하며 손끝에서 느껴지는 스티치 디테일과 가죽 마감은 상상을 초월합니다. 특히 파노라마 선루프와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은 장거리 주행에서도 VIP급 편안함과 엔터테인먼트를 제공합니다. 퍼포먼스, GV80 퍼포먼스는 단순한 SUV 수준을 넘어섭니다. 2.5T 4기통과 3.5T twin-turbo V6 엔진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특히 3.5T V6는 375마력, 토크 0에서 시속 100km 단 5.8초의 강력한 성능을 보여줍니다. 8단 자동 변속기와 AWD 시스템은 도로 조건에 상관없이 완벽한 안정감과 민첩함을 제공합니다. 서스펜션은 고급 세단 수준의 부드러운 승차감과 SUV 특유의 강력한 코너링 안정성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GV80은 단순히 고급 SUV가 아니라 운전의 즐거움까지 극대화합니다. 장거리 주행에서도 피로감이 거의 없으며 모든 상황에서 자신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고속 주행 시에도 풍절음 최소화와 차체 흔들림 완벽 제어로 승차감과 안정감을 동시에 경험할 수 있습니다.
Safety features. GV80는 최첨단 안전 기술의 집약체입니다. 사이렌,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선 유지 보조, smart cruise control, 360도 surround view 카메라, 후측방 모니터링과 교차로 경보. 모든 시스템은 운전자를 보호하고 사고를 예방하며 탑승자에게 안락함과 안정감을 제공합니다. 특히 고속도로 주행 시에는 smart cruise control과 차선 유지 기능이 운전자 부담을 최소화하며 초호화 SUV에서만 느낄 수 있는 안정감을 선사합니다. 또한 충돌 시 탑승자를 보호하는 다중 에어백 시스템과 최첨단 안전 구조 설계까지 포함되어 있어 GV80은 최고의 럭셔리 SUV답게 안전까지 완벽합니다. 가격은 trim과 옵션에 따라 다르지만 GV80이 제공하는 럭셔리, 퍼포먼스, 안전성을 고려하면 충분히 합리적입니다. 2.5 TRWD 약 5,900만원, 2.5 TAWD 약 6,100만원, 3.5 TV6 AWD 약 7,700만원 물결표 8,500만원. 이 가격대에서 GV80이 제공하는 첨단 기술, 디자인, 퍼포먼스, 안전성은 경쟁 모델과 비교 불가 수준입니다. 실제로 GV80은 단순한 이동수단이 아니라 소개할 차량은 한국 SUV 시장을 완전히 흔들어 버릴 차세대 2026 KGM Musso SUV입니다. 첫 장면부터 충격적인 사실을 하나 알려드리면 이 차량은 이전 세대 무쏘와 비교가 불가능할 정도로 크기, 디자인, 파워, 실내 품질 모두가 상위 segment SUV를 직접 겨냥해 개발된 모델입니다. 시작부터 강력한 인상을 주는 이 차는 실제로 보면 더 놀랍습니다. 30초 지나기 전 첫 번째 shocking 포인트, 이 차는 기존 국산 SUV들이 제공하지 못한 럭셔리 질감과 초대형 차급의 존재감을 동시에 갖춘 완전히 새로운 무쏘입니다. Exterior 2026 Musso SUV 위 전면 디자인은 강인함과 고급스러움을 하나의 형태로 묶어낸 KGM의 새로운 시그니처 스타일입니다. 세로형 프리미엄 그릴과 깊이감 있는 라이트 housing은 한눈에 보아도 고급 대형 SUV 느낌을 줍니다. LED 헤드램프는 광원 분포가 균형적으로 설계되어 심플하면서도 존재감이 강하며 DRL은 입체적인 라인으로 구성돼 주간에도 시선을 압도합니다. 측면부는 더 강렬합니다. 긴 휠베이스와 두툼한 펜더라인은 실차 존재감을 크게 키우며 차체 비율은 유럽 luxury SUV들과 직접 비교 가능한 수준으로 정제되었습니다. 22인치 휠은 다이아몬드 패턴 커팅으로 완성돼 무게감과 광택이 동시에 살아있으며 도어 하단에서 rear fender로 이어지는 캐릭터 라인은 볼륨감을 극대화합니다. 그리고 30초 지나 두 번째 shocking 포인트, Musso SUV 후면부는 KGM이 독일제 플래그십 SUV와 정면 승부를 선언했다는 느낌을 줄 정도로 대담합니다. Wide rear 램프 라인과 두꺼운 범퍼 구조, dual style 머플러 finisher는 강력한 이미지와 안정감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차체 전체는 매끈한 면 처리를 기반으로 근육질 실루엣을 유지해 정지 상태에서도 움직임이 느껴지는 조형미가 살아있습니다.
인테리어. 실내로 들어서는 순간 가장 먼저 느껴지는 것은 기존 국산 SUV에서는 좀처럼 보기 어려운 묵직한 럭셔리 분위기입니다. 2026 무쏘 SUV는 프리미엄 블랙 가죽 패키지와 알루미늄 패턴 garnish ambient light가 조화된 하이엔드 인테리어를 갖추고 있으며 상위 trim에서는 천연 가죽 퀄리티가 대폭 향상되어 촉감, 질감, 봉제 마감 모두에서 확실한 업그레이드가 체감됩니다. 대형 panoramic 디스플레이 구조는 12.3인치 클러스터와 중앙 디스플레이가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보기 좋은 곡선 흐름을 만들고 있으며 대시보드 상단은 소프트 터치 재질로 마감돼 전체적인 럭셔리 완성도를 끌어올립니다. 2열 공간은 성인에게 충분한 legroom headroom을 제공하며 시트 쿠션 두께가 크게 증가해 장거리 주행 피로감이 확실히 낮습니다. 30초 경과 시점의 세 번째 쇼킹 포인트, 무쏘 SUV는 3열 옵션 선택 시 동급 대비 가장 넓은 수납 공간과 조절폭을 확보해 실제 활용성에서 경쟁 모델을 뛰어넘는 편의성을 제공합니다. 퍼포먼스. 2026 무쏘 SUV powertrain은 새롭게 개선된 디젤 엔진과 고효율 튜닝을 통해 정숙성과 가속 능력이 모두 향상되었습니다. 저회전부터 전달되는 즉각적인 토크는 도심 주행에서 매우 쾌적하고 고속도로 합류 구간에서도 파워 부족이 거의 없습니다. 변속기는 최적화된 세팅으로 부드럽게 반응하며 시프트 타이밍이 세밀하게 조정돼 변속 충격이 체감되지 않는 수준입니다. 서스펜션은 노면 충격을 잘 흡수하면서도 차체 롤을 크게 억제해 안정감과 편안함을 동시에 확보했으며 차체 강성은 이전 세대 대비 대폭 증가해 고속주행 안정성, 코너링 민첩성이 놀라울 정도로 개선되었습니다. 오프로드 모드에서는 지형 대응 능력이 향상돼 미끄러운 노면에서도 견인력을 유지하는 능력이 강화되었고 차체 높이가 높아 장비 적재나 여행 캠핑 용도에서도 매우 높은 활용성을 보여줍니다. 30초 지나 네 번째 쇼킹 포인트, 무쏘 SUV는 동급 평균을 뛰어넘는 견인 능력까지 확보해 레저 life에 최적화된 파워를 갖추고 있습니다. Safety features. 안전 기능은 최신형 KGM 센서 패키지가 적용되어 지능형 안전 보조 시스템이 대폭 강화되었습니다. 전방 충돌 방지 보조, 후측방 경고, 차선 유지 보조, 운전자 주의 경고, smart cruise control까지 모든 기능이 향상된 알고리즘으로 작동해 갑작스러운 상황에서도 안정적인 대응을 제공합니다. 360도 surround view 카메라는 고해상도로 업그레이드돼 차량 주변 상황을 더 선명하게 보여주며 주차 보조 기능은 좁은 공간에서도 정확한 조향을 제공합니다. 특히 차체 크기가 커졌음에도 불구하고 이 시스템 덕분에 실제 운전 난이도는 낮아졌습니다. 30초 경과 시점의 다섯 번째 쇼킹 포인트, 측면 충돌 보호 강성이 동급 최고 수준이라는 분석 결과가 나올 정도로 차체 구조 강화가 크게 이루어졌습니다. 2026 KGM Musso SUV 예상 가격은 기본형부터 상위 trim까지 소비자 접근성을 고려해 경쟁력 있게 책정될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기본형은 합리적인 가격대에서 시작하며 중간 trim은 추가 옵션 선택 시 프리미엄 SUV에 가까운 구성으로 완성됩니다. 상위 trim은 최고급 가죽 패키지, 대형 디스플레이, 파노라마 선루프, 첨단 안전 기능이 모두 포함된 형태로 출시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오늘 소개한 2026 KGM Musso SUV는 단순한 세대 변경이 아니라 국내 SUV 판도를 바꿔버릴 완전한 변형 모델입니다. 디자인, 실내 품질, 성능, 안전, 가격 경쟁력 어느 하나 부족함 없이 완성된 차세대 SUV로 여러분이 직접 보면 충격을 받을 정도의 발전이 이루어졌습니다. 지금까지 DZS Autos였습니다. 더 강력한 신차 리뷰와 차세대 모델 정보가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